보통 구축이라면 한 30년 정도 된 집이잖아요.
그렇죠.
30년 됐으니까 이제 으스러진단 말이에요. 아래집 타일 떨어지기도 해요. 아 진짜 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내 생명과 연결돼 있고 다른 사람들과도 연결이 돼 있어서 뭐 우리 집 한 집 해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이런 생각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죠. 홈통이라고 해서 발코니에 보면 물 내려가는 관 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상태에서 하면 누수의 위험이 많거든요. 거기에 찌꺼기들도 되게 많고 악취도 진짜 많이 나요.
네. 네.
여기다가 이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하는 게 정말로 맞나?
예진님, 오늘은 구축아파트 인테리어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찾아왔어요.
네.
구축아파트 말 그대로 오래된 아파트잖아요. 나 진짜 다 뜯어 고치고 싶다, <laughs> 이런 마음이 먼저 들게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거는 심지어 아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서 고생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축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도 어떤 포인트들이 있나요?
있죠. 제가 말리는 것들도 있죠.
예진님도 구축아파트 인테리어 하는 이제 고객님들도 많이 그동안 만나오셨나요?
예전에 좀 많았어요.
그러면 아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해서 후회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것도 있었고요. 저도 모르고 해드렸다가 그런 문제들이 발생해서 저도 이제 알게 된 것들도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제대로 하지 않을 확장. 그러니까 확장을 하는데 제대로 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바닥에 이제 난방을 깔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난방 배관은 한 6, 7cm 정도 아래에 있단 말이죠.
네.
시멘트 아래에 있는데 그거를 다 철거를 해서 파지 않고 온라인에 보니까 홈파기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홈을 그냥 이렇게 파는 거예요. 홈을 이렇게 파서 거기에만 이제 보일러 난방 배관을 넣는 간편한 방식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난방의 그 따뜻한 것이 퍼지지도 않고, 그리고 콘크리트가 보통 구축이라면 한 30년 정도 된 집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그거를 깨다가 주변이 막 다 깨져요. 같이 홈만 파지는 게 아니고 같이 막 엉망진창으로 이제 으스러져요.
근데 그게 확장이랑 홈파기랑 어떤 관계인 거예요?
확장을 하려면 바닥에 난방을 반드시 넣어야 돼요.
네.
안 넣는 건 더 심각한 <laughs> 경우고요.
문제가.
간소화된 방식으로 넣는데 그것도 잘 넣으면 괜찮긴 하겠지만 이제 구축인 경우에는 30년 됐으니까 시멘트도 이제 으스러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바닥이 으스러지는 상황에서 단열도 제대로 안 해놓고 단열재도 안 깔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장을 하면 결로가 생기는 주범이 되는 거죠.
그럼 나 구축 아파트 확장해서 살고 있는데 우리 집 왜 이렇게 결로가 많이 생기지?
네.
그런 이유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보일러를 아예 안 넣은 경우도 있어요. 사실 요즘 세상에 보일러 안 넣고 확장하는 경우가 있나 싶은데 모르겠어요. 그건 고객의 니즈였는지 모르겠는데 뭐 비용 아껴달라 하셨다거나 아니면 창고방으로 쓰실 거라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셨겠지만 안 넣어져 있는 데도 있고, 그리고 홈파기로 되어 있는 데도 있고, 단열재 자체가 충분히 들어가 있지 않고 시공이 된 곳도 있고.
그러면은 밑에 바닥 난방, 그 다음에 단열재, 그거 말고 또 확장할 때 요런 거 안 하면 그거 제대로 한 확장 아니에요 라는 포인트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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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통이라고 해서 발코니에 보면 물 내려가는 관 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이제 너무 낡은 상태에서 하면 누수의 위험이 많거든요. 고무 바킹이나 이런 것들이 해서 거기서 이제 물이 막 튀어나오고 하는데 그 부분을 제대로 막지 않고 하면 거기서도 이제 물이 나올 수 있고 결로 같은 게 생길 수 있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냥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우리 집만 바꾼다고 해서 해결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거기 주변에 물이 튀김이나 뭐 벌레가 나오거나 이런 것들도 요즘에는 막는 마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홈통 자체를 좀 바꾸시고 그 다음에 안쪽을 확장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하시려면 진짜 제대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난방도 바닥을 다 파야 돼요. 제대로 하시려면 아예 파 제껴가지고 한 6, 7cm 이상 파서 난방 배관을 촘촘하게 깔고, 그리고 창문 밑에 턱이 있거든요. 창턱 거기까지 단열재 다 밑에까지 넣으셔야 돼요. 바닥까지 꽂아서 넣어야 돼요. 여기에 이제 중간에 이제 단열재가 있으면 그 사이가 되게 추워져서 마루가 좀 썩어요. 그게 단열재를 밑에까지 최대한 이제 넣어서 하지 않고 철거를 좀 덜 하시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더욱더 확실하게 해야 되고, 왜 구축 아파트가 단열을 더 충분히 해야 하냐. 요즘에 지은 아파트는 바깥쪽에 외벽 단열도 조금 잘 돼 있는 편이에요. 근데 예전에 아파트 지을 때는 그런 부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안에서 최대한 더 보완을 해줘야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타협.
확장에 대해서는 비용 아끼시면 안 돼요.
확장에선 타협하지 말라.
네.
아, 좋습니다. 두 번째로 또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공간 변경인데요. 예를 들면 배수구 위치를 많이 이동하는 경우예요. 주방 자리를 거실로 이동한다던가 뭐 아니면 주방에서도 배수구를 막 이쪽으로 옮긴다거나 할 때 아파트 배관은 우리 집에서 내려가서 전체 공동 배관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사실 20, 30년 됐으면 거기에 찌꺼기들도 되게 많고 악취도 진짜 많이 나요.
네. 네.
근데 이게 바로바로 내려가면 그래도 훨씬 덜하거든요. 근데 이제 옮기면서 구배가 잘 안 져지거든요. 구배가 이제 배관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예요. 기울기가 있어야 물이 내려가잖아요.
그쵸. 흘러갈.
근데 사실 우리 집 바닥에 두께는 정해져 있고 거기서 최대한 구배를 줘봤자 몇 센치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길면 길수록 물이 천천히 내려가는 거예요.
차간다. 아.
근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 성격 급하잖아요.
수업.
근데 막 이게 좀 천천히 내려가고 있으면 막힌 느낌이고 내려가긴 해도 뭔가 되게 답답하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뭐 공사를 잘못했다라기보다는 너무 멀게 되면 그럴 수 있거든요.
그 각도가 기울기가 안 나오니까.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가스가 차서 그 배관에 물이 꽉 차야지 냄새가 안 나와요.
네.
물은 천천히 내려가고 그 위쪽에 이제 가스가 차서 악취가 올라오게 되는 거죠.
가스가
예를 들면은 주방에 이제 창가를 보고 설거지를 하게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쪽으로 옮긴다.
없어요? 네, 네.
아일랜드 가운데 이제 주방 구조를 바꾸면서, 근데 기존 배관과 가까운 곳에 옮기면 좀 괜찮은데 최대한 먼 곳으로 막 가버렸다.
가운데로.
근데 이러면 이제 구배가 더 많이 안 져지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구조 이동을 아예 하지 말라는 아닌데 하시더라도 최대한 그 배관 거리를 계산해서 좀 가까운 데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또 예를 들면은 주방이 완전 거실로 가거나 아예 이제 탈바꿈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예 교체해버리는 느낌으로.
그러면 물이 천천히 내려갈 거를 그냥 마음에 인지하시고 하시면 돼요.
이런 새로운 디자인을 얻는 대신에 물은 천천히 내려갈 것이다.
네, 그럴 수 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럴 확률이 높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배관이다 보니까 주방, 싱크대 이런 쪽이랑 관련이 있네요.
그리고 막히면 바로 뚫기가 힘들어요. 일자 배관이 아니고 꺾여서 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주방에 혹시 뭐가 잘못 내려가거나 막히면 뭔가 나중에 보수가 좀 더 힘들 수 있다.
근데 또 왠지 보수하다 보면 구축이니까 별의별 문제가 또 엉켜서 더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 오해하실 거는 아예 하면 안 된다는 아니에요. 할 때 이런 설비에 대한 비용을 아끼지 말고 이런 설비나 확장 이런 기초공사들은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확장 개념이랑도 비슷한 게 우리 집이 구축이라고 싸게 싸게 퉁칠 게 아니고 제대로 할 거면 제대로.
네, 맞아요. 네. 이런 배관 공사는 절대 아끼시면 안 돼요. 특히 구축일수록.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주방 공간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간혹 가다가 안방에 화장실이 있잖아요. 그 화장실이 보통 구축 아파트 되게 좁아요. 샤워를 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변기랑 샤워만 두고 세면대를 바깥으로 꺼내달라는 의견들이 좀 있어요. 호텔처럼 꺼내달라는 의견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걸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근데 뭐 안 되거나 물이 안 내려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악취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원래 배관 자체가 이제 오래됐고 거기를 내가 청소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걸 집 안으로, 방 안으로 들였다 했을 때 제가 이거 되게 강조한 얘기거든요. 화장실에서 느껴지는 배수구 냄새랑 내 방에서 누워서 침대에서 느끼는 배수구 냄새의 이 차이가 되게 커요.
상대적으로 느껴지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딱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그냥 화장실 냄새가 나는 거랑 내가 서재에서 공부하거나 누워있을 때 계속 솔솔 화장실 냄새가 나면 이거 진짜 예민해지거든요.
쉬고, 자고.
그래서 나중에 저도 이걸 몰랐어요. 근데 이런 냄새 때문에 나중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팝업이라고 해서 세면대 팝업 있잖아요. 그거 눌러놓고 주무시는 집이 있었어요. 냄새가 올라와서 사실 방법이 없었어요.
나오니까.
그 아파트 배관 자체가 너무 이제 오래됐고 하기 때문에. 왜 우리 씻으면 몸에서도 나오는 이물질도 많고 뭐 샴푸, 로션 이거 다 섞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게 다 배관에
근데 이게 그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한 배관으로 내려가잖아요.
다 모여서.
그러면 내가 아무리 청소를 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 완전 꿀팁이다.
그래서 이게 방 안으로 세면대를 옮기는 작업은 저는 구축 아파트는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다.
구축. 다음은요?
다음은 이제 욕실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로망으로 여기시는 조적 욕조입니다. 욕조는 일반 플라스틱 같은 소재로 해서 흰 색깔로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다 벽돌을 싸가지고 약간 목욕탕처럼 이렇게 아예 펜션이나 우리 호텔 같은 데 가면 아예 이제 타일하고 일체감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맞아요.
그 욕조를 말해요.
네. 그 좋은 걸 그 아름다운 조정욕조 구축에서는 안 돼요?
네. 안 되는 건 아닌데 구축 아파트는 아파트 자체가 되게 노후돼서 욕실을 철거하다 보면 아랫집 타일이 떨어지기도 해요. 아 진짜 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랫집 타일이 떨어지거나 아랫집 배관에 금이 가기도 하거든요.
아, 조심스럽다 진짜.
네, 진짜 그렇게 되면 밑에 집 욕실 공사 다시 다 해줘야 되는 경우도 한 번 있었어요. 고객이 비용을 다 부담하셨어요. 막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조정 욕조는 사실은 욕조는 욕조 자체가 PVC 자체가 물에 가두는 담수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네.
그냥 바닥에 벽돌 쌓아가지고 그다음에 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한 거기 때문에 그게 물이 새면 그냥 밑에 집으로 내려가는 상황이거든요. 저도 구축 욕실을 해봤고 문제가 생기진 않았어요.
네.
근데 방수를 어느 수준으로 했냐면요. 수영장 방수 수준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면서도 여기다가 이 비용을 들여서 이 방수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로 맞나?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방수에 대한 비용만 몇백만 원 이상 나왔고 거기에 조적을 쌓고 또 타일을 붙이고 하는데 욕조는 사실은 한 4, 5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거든요. 하면서 약간 제 스스로도 현타가 오는 거예요. 이거 정말 하는 게 맞나? 아니, 근데 하고 싶으셔서 해드렸긴 했지만 이 부분은 정말 조심하셔서 하셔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비 부분에 비용을 아끼거나 잘 못하는 업체랑 하게 되면 정말 아랫집의 누수 문제로 민원뿐만 아니라 욕실에서 물이 새면 이제 안방 쪽으로 다 흘러가거든요.
민원으로 이어지네.
그럼 거기에 옷장, 가방, 옷 이런 게 다 젖으면 이것까지 다 보상을 해주셔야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저는 웬만하면 이제 구축에서는 조정 욕조는 아주 비용을 많이 들여서 방수를 꼼꼼히 하면 되겠지만 사실 비용 너무 많이 드니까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욕실, 화장실 이쪽에?
화장실에 예쁜 변기들 많이 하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그 예쁜 변기들 중에 아마 잘 모르시겠지만 직수 변기라는 게 있어요.
직수변.
변기에 물통이 뒤에 없는 거고요. 딱 변기만 깔끔하게 생긴 그것이 이제 직수 변기인데, 이제 직수 변기는 수압이 좀 세야지 물이 잘 내려가요.
음. 음. 네.
아니면 작동을 안 하거든요.
어.
저도 이거 설치해드리고 처음 알았어요. 설치해드렸는데 물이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한 100만 원 넘는 변기였어요.
응. 응.
이거 왜 물이 안 내려가냐, 이상하다 했는데 알고 보니 직수 변기는 물이 물통에 받아지지 않고 바로 물이 나와서 이제 변기 물이 내려가야 하는데 그만큼 수압이 세야 하는 거예요.
응. 어. 응. 네.
일정 수압 이상이 돼야지 이 변기가 사용이 가능한데 구축은 주로 조금 수압이 약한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변기 사용이 불가하고 변기 한 번 달면 반품이 안 되거든요. 또 다른 변기로 바꿔야 되고 그 변기를 아깝게 버리거나 처리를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고, 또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업체들도 모르는 경우 되게 많아요. 왜냐면 저도 몰랐고 그 부분을 경험으로 알았기 때문에.
음. 네. 그쵸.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아니 너네가 변기 설치해줬는데 왜 물이 안 내려가냐, 이건 무조건 인테리어 업체 탓이다 이럴 수 있는데 수압에 관련된 건 사실 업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이게 아파트 전체 배관하고 역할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미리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또 팁이 있긴 해요.
네. 네. 이게 뭐예요?
가압 펌프라고 해서 일시적으로 우리 집 양수기에 설치하는 펌프인데요. 일시적으로 물을 당겨서 좀 수압을 세게 만들어주는 이제 펌프도 있는데, 이 부분은 공동주택에서는 상의가 좀 필요해요. 왜냐면 우리 집이 일시적으로 세면 옆집이 갑자기 일시적으로 낮아질 수도 있어요.
낮아져요? 아, 그럼 뭐
근데 간혹 가다가 수압이 너무 약해서 펜트하우스 위쪽에는 일부러 설치를 그냥 하라고 추천을 해주시는 관리실도 있는데 아예 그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곳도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요건 상의 후에 할 수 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치.
네 번째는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허가받지 않고 그냥 내력벽을 철거하는 경우예요.
네.
그냥 벽 철거는 아니고요. 벽이 비내력벽이 있고요. 내력벽이 있어요. 내력벽은 철근이 들어가 있는 벽체거든요.
네네네.
내력벽은 이 건물 전체를 지지하고 있는, 이 위에 층을 지지하고 있는 기둥 같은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허가받지 않고 내력벽을 철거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간혹가다 이제 계시죠.
네.
근데 이 부분은 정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신축에도 이거는 문제가 되는데 구축에는 더욱더 하시면 안 돼요.
네. 내 생명과 연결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내 생명과 연결돼 있고 다른 사람들과도 연결이 돼 있어서 뭐 우리 집 한 집 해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이런 생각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죠. 보통은 내력벽이라 하면 철근이 들어있는 벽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이거 하나 자른다고 무너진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벽들은 그냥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해서 허가받지 않고 철거했다가는 정말 큰 신고를 당하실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업체가 가능하다고 하셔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제가 다섯 번째로 넣긴 했지만 저의 찐 경험담인데요.
뭐죠?
월 패드 이동이에요. 월 패드가 뭐냐면 이제 벨 눌러주고 뭐 문 열림하고, 제가 말하는 이 월 패드는 사실은 그냥 경비실과 밑에 문 열림만 연결된 것이 아니고 스마트 월 패드예요.
이거 뭐죠? 음. 음. 네.
가스, 문 잠김, 그리고 수도, 전등 뭐 여러 가지 연결되어 있는 이제 스마트 월 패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 구축도 요즘에는 20년 정도 돼도 아마 이게 있을 거예요.
전등. 네. 네. 오.
이거를 잘 옮겨야지 정말 함부로 옮겼다가는 집에서 문도 못 열어주고요. <laughs> 가스도 안 되고요. 보일러까지 연결이 안 돼가지고 정말 큰 낭패를 보실 수 있어요.
아. 그 경험이 있어요?
있어요. 제가 되게 초창기에 이거를 옮겨달라고 하셔서 되게 옮기기 힘들었는데 옮겼거든요.
네.
근데 물론 추후에는 문제를 잘 해결했지만 여기에 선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해보세요. 보일러, 전등 뭐 여러 가지 다 연결돼 있으면 여기에 완전 집합돼 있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 한 가지라도 잘못 다른 데 꽂으면 이 모든 게 연동이 안 되는 거예요.
작동. 아, 뭐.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렇게 구축도 아니었어요. 한 십몇 년 된 집이었고 이걸 이제 이쪽에서 완전 이제 반대로 옮겨드렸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한겨울이었거든요. 보일러 안 되신다는 거예요. 그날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이 추운 날씨에 너무 제가 죄송스럽고 너무 제가 발 뻗고 자는 게 너무너무 미안하고 막 근데 알고 보니까 선 하나를 다른 곳에 잘못 연결하셨던 거예요.
네. 어.
근데 이것도 이제 월 패드 전문가가 하셔야 되거나 아니면 통신 전문가가 와야 되는데 전기하시는 분이 하시다 보니까 뭔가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 나 전체 소등은 포기한다. 아니면 <laughs> 가스 연등은 포기할 수 있다. 하나라도 안 될 수 있다. 뭐 사실 보일러도 보일러 컨트롤러 따로 있잖아요. 그걸로 할 수도 있다라는 정말 굳은 마음을 가지시고 이걸 옮기셔야 돼요.
이거 근데 옮기시는 분들은 어떤 니즈 때문에 옮겨요?
네. 내력벽이 아닌 경우에 이제 벽체를 좀 자르거나 그쪽에 전체 책장을 두면 가려지잖아요. 뭐 그럴 때 막 반대로 간다거나 뭔가 이제 여러 가지 구조 변경으로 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그쵸, 그쵸. 네. 근데 이거 뭐 수술로 따지면 굉장히 정교하고 복잡하고 큰 수술이니까.
맞아요. 신경 하나 연결 안 되면 손 안 움직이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말씀드려요. 이거 하나는 안 될 수 있다. 그리고 왜냐면 이거 아파트에서 처음 설치해주신 분들 AS팀들이 이제 다 없어져요. 보통은 이제 부도가 나거나 이렇게 많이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다 보면 남이 하던 걸 하다 보니 실수가 있을 수 있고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한두 개가 연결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문 열림이 안 된다거나 <laughs> 정말로 그런 각오를 하시고 해야 된다.
근데 고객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전문가한테 맡겼는데 그게 안 되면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시스템 자체가 아주 쉬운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이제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는 게, 아니 뭐 그게 기본적으로 맞을 수 있으나 그런 마음을 갖는다고 해서 실수가 발생이 안 되는 건 아니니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애초에 미리 이 정도는 감안하고 하셔야 고객 입장에서도 속이 덜 타고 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쉬운 작업은 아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배관 보세요. 이것도 적은 양이에요. 이거보다 훨씬 많고요.
진짜요?
요즘에는 날씨까지 알려주고 스마트예요. 인터넷까지 다 연결돼야 되는데 여기 선 하나라도 연결이 안 되면 무엇인가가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은 아마도 간과하실 거고 업체들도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월 패드는 조심스럽다.
네, 그렇습니다.
구축 인테리어 할 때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이상과 또 현실의 차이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있죠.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구축일수록 벽체 자체도 똑바르지가 않아요. 옆에서 보면 벽이 막 휘어 이렇게 건 아닌데 살짝씩 휘어 있거나 뭐 위로 좀 넘어가 있거나 아니면 벽체가 오돌돌돌 막 이렇게 뭐가 많거나 이런 경우에 있는데, 이제 도배를 했을 때 물론 오돌돌돌 한 거는 퍼티라고 해서 저희가 좀 평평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벽이 휜 거는 잡을 수가 없잖아요. 이 벽체가 살짝 휘거나 이런 거는 아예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세요. 왜 내가 도배 새로 했는데 벽이 평평하지가 않고 똑바르지가 않아요? 뭐 사실 근데 구축 아파트는 마감이 완벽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뼈대 자체가 오래돼서 뭔가 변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맞아요. 뭐 현관문 같은 경우도 20, 30년 쓴 건데 약간 찌그러짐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시트를 붙인다고 해서 이게 완전 새 것처럼 되진 않을 수 있다.
네. 그런 경험이 있나 봐요?
있죠. 한 30년 된 현관문에 제가 시트지를 붙여드렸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현관문이 이제 찌그러진 게 원상복구가 안 됐다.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그분 입장도 이해는 해요. 그냥 본인은 리폼이라 생각하신 거죠. 리폼이라 하면 깨끗하게 면 처리가 돼야 되는데 이거 왜 리폼이 안 됐냐. 근데 사실 찌그러진 현관문 자체를 저희가 펴가지고 막 자동차 피는 것처럼 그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문을 바꾸셔야 돼요.
근데 진짜 고객 입장에서는 또 조금 이해는 되는 게 요즘에 인테리어 해서 뭐 벽 도배가 됐든 시트지가 됐든 그거 하고 나면 새 것처럼 되니까 우리 집도 그렇게 되겠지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건 사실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제 마감된 걸 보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사진에선 다 새 것처럼 보이고 <laughs> 새 집처럼 보여요. 우리 집도 그렇게 보여요. 근데 30년 되면 벽도 좀 휘었고 뭔가 좀 찌그러진 것도 있고 그걸 보충해야 하면서 인테리어를 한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구축 아파트에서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것들 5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예를 들면 이제 확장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 그리고 공간 변경, 조정 욕조, 그리고 허가받지 않고 내력벽 철거하는 것, 월패드 이동, 이렇게 5가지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구축 아파트에 인테리어를 하실 때 모든 걸 싹 바꿔서 정말 새 집처럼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잘 알고 있고, 뭐 새 집의 한 인테리어를 또 똑같이 적용해보고 싶은 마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축 아파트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좀 취약한 점들이 있어요. 이런 걸 고려하셔서 구축 아파트도 인테리어 하시면 충분히 아름답고 나만의 편리한 집으로 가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이 영상 좀 멀리 멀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